채색옷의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색의 옷이 잘 어울리십니까? 지금 입고 있는 옷이 그래도 나에게 잘 받는 옷입니까? 우리 윤성 권사님 기도해 주셨지만 우리가 대표 기도자로 서게 되면요, 그래도 좀 옷에 조금 더 신경을 쓰고 혹은 힘을 더 주곤 하죠. 저도 평소 때보다 이렇게 단에 올라 설교를 할 때 보면 이게 새벽이라 할지라도요, 조금 더 신경 쓰고 뭐 이렇게 자리에 오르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들에게는요, 자기에게 맞는 퍼스널 컬러가 있다라고 합니다. 내 피부의 톤이라든지 내 스타일에 잘 맞는 옷인 거죠. 어떤 티비 프로를 보니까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약간 우울한 비 오는 날의 하늘색과 이렇게 자신이 맞는 색깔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아, 그래서 비 오는 날 제가 조금 더 잘생겨 보이는 것 같아요. 비가 왔을 때 고백하면 백 퍼센트 되겠죠? 뭐 그런 이야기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혹은요, 옷은요, 분위기를 전환하거나 혹은 이미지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옷을 다른 스타일로 바꾸어 입기도 합니다. 저는 넥타이가 그렇습니다. 이게 저희가 정장은 다 똑같죠. 비슷하죠. 뭐 검은색 아니면 뭐 곤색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넥타이의 변화를 주는데요. 특별히 피곤한 날이면 이게 빨간색 넥타이라든지 화려한 넥타이를 매곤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화려한 넥타이로 시선을 돌리면서 제 얼굴 피부의 까칠함이나 피곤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넥타이 색을 보고서 아, 목사님이 오늘은 좀 발랄하구나, 기분이 좋구나 라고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가장 큰 고민은요, 아버지 어머니 날 생신 때 무엇을 선물해 줄까 하는 것이었어요. 어, 그 고민을 했는데 아버지 생신날은 늘 고민하다가 늘 제가 넥타이를 아버지께 선물해 드렸습니다. 아주 어릴 때니까 돈은 없었고, 어, 뭐 이십 년, 이십오 년 전이었으니까 당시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에 있는 넥타이를 골랐던 기억이 납니다. 벌써 오래전 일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아버지께서 넥타이를 차는 날은요, 주일날 딱 하루밖에 없었어요. 다른 날은 뭐 저희가 천막사를 했기 때문에 일을 하시느라고 넥타이를 차는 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해마다 넥타이를 선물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넥타이가, 아버지 넥타이를 보면 많이 쌓여 있는데 아버지가 언제 그렇게 넥타이를 많이 샀지 생각해 보면 다 제가 사드린 거더라고요. 어린 마음에 제가 선물해 드렸던 넥타이를 메고 평소와 다르게 주일날 정장을 입고 교회에 가시는 모습이 위풍당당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넥타이를 선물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옷장을 보면요, 어떠한 아련한 추억이 있는 옷들이 있을 것이고요. 혹은 분위기를 낼 때, 격식을 갖춰야 할 때, 뭐 그런 장소에 갈 때 입는 옷들도 한 곳 한 곳에 이렇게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옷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옷으로 인생을 설명할 수 있는 성경 인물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에도 잘 드러나듯이 그 사람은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의 인생은요, 각각의 중요한 전환점마다 그 옷을 갈아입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과도 같죠. 채색옷, 그러니까 색동저고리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채색옷을 입었을 때도 있었고, 또 노예로 끌려갈 때의 옷도 있었을 것이에요. 또 죄수였을 때 입었던 옷도 있을 테고요. 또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 입었던 옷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요, 요셉의 옷과 더불어 요셉이란 인물을 집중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옷이 왜 중요할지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등장하는 중요한 옷들, 여러분들 기억나는 옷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뭐 제사장이 입는 에봇, 뭐 기억나시죠? 혹은 정결함을 상징하는 세마포 옷도 있을 것이에요. 또 슬프거나 회개할 때 옷을 어떻게 하죠? 다 찢는다라는 표현도 등장을 합니다. 또 공주가 입는 그런 옷도 등장을 해요. 레위기의 정결법을 살펴보면요, 문둥병, 그 한센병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직물, 다시 말해 입고 있는 옷에 곰팡이가 폈나 피지 않았나를 살펴보기도 합니다. 이 옷은 이렇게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건강을 확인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신분을 혹은 그 상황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나아가 요셉의 경우에서 보듯이 옷은 그 사람 자체를 상징할 때도 있어요. 어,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네. 어, 삼십칠 장 삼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라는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찢긴 것은요, 분명히 요셉의 옷이었는데 그 옷으로 요셉이 찢겼다라고 동일시하고 있는 이스라엘 아버지 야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셉이 필령 죽었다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그 옷은요, 요셉의 죽음에 대한 명확한 증거가 되죠. 옷에 대해서 한 가지를 더 살펴보면요, 우리 본문 삼십팔 장입니다. 이 삼십팔 장은 삼십칠 절부터 이어지는 요셉의 이야기가 갑작스럽게 없어지고 유다의 이야기가 끼어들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시기상으로 보아도 유다가요, 갑자기 할아버지가 되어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옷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 삼십팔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팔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성경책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삼십팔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리고 나서 유다는요, 며느리 다말이 창녀인 줄 압니다. 과부의 옷을 벗었으니까요. 얼굴을 가렸으니까요. 그리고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다시 다말은요, 그 옷을 입으로 말미암아 과부의 신분으로 돌아갑니다. 물론 어둡고 마스크를 썼기 때문에 못 알아본 것이기는 합니다. 성경은요, 요셉의 옷 이야기 사이에 다말의 옷 이야기를 집어넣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옷을 입고 벗음으로 전혀 다른 신분과 운명으로 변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요셉도요, 이 옷에 따라서 그의 신분과 사람들의 인식이 전혀 다르게 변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그 사람은 변한 것이 아니었죠. 그 이후에도 유사한 사건이, 이와 같은 사건들이 그려집니다. 야곱과 옷에 대한, 아, 요셉과 옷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셉의 옷은요, 바로 채색옷이었습니다. 우리 읽었던 본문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clears throat> 이 채색옷은요, 요셉이 야곱에게 어떤 대접을 받는 아들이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우리말을 보면요, 채색옷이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굳이 설명하자면요, 우리가 귀하게 아들을 얻었을 때에 그때 어떤 옷을 입혔습니까? 옛날에 색동저고리를 입혔어요. 예, 너무 이 아들은 귀하게 뭐 이렇게 얻었다라는 의미로 입혔는데요, 바로 이 색동저고리와 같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요, 사실 그 칠십인역, 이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바꾼 그 성경에서 다채로운 색깔의 옷이다라고 히브리어를 번역하면서부터 이 말이 색동옷, 채색옷으로 바뀌었습니다. 화려한 옷이다라고 번역하며 지금과 같은 번역이 정착되었습니다. 그런데 원래의 뜻은 뭐냐면요, 긴 소매를 가진 옷이다라는 뜻이에요. 네, 채색 옷이 아니라 긴 소매를 가진 옷. 실제로는요, 뭐 같은 말이지만 슬리브 혹은 긴 옷으로 이 같은 부분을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지금도요, 고대 이스라엘의 모습을 유지하고 사는 유목민인 베두인이라는 그런 민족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펴보면요, 그들은 각 부족에서 족장과 그 후계자만이 긴 소매자락이 달린 옷을 그런 옷을 입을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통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혹시 이 성경의 배경이 되는 야곱이 요셉을 내 후계자라고 여기면서 그에게 긴 옷을 입히지 않았을까라고 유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십팔 장을 보면요, 이제 야곱이 축복을 해주는데 이러한 야곱의 본심이 요셉을 향한 축복 가운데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옷을 입힌 이유는 삼 절에서 볼 수 있듯이 야곱이요, 노년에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 말 속에 감추어져 있지만 우리는요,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 누구였죠? 라헬. 바로 라헬에게부터 난 유일한 아들이었기 때문에 바로 이 길을 그렇게 아낀 것이었어요. 그래서 야곱의 눈에 보이는 편애가 시작되는 거예요. 다른 형제들은 안중에도 없었고요. 오로지 요셉을 위해서 혹시 상속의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는 이 옷을 지어서 입힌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 바로 앞에요, 요셉의 행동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앞에 말씀을 보면 첩의 자녀였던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의 잘못을 그대로 요셉이 아버지에게 고발했다, 고자질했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물론 정실이 아닌 첩의 자녀였기 때문에 물론 그 안에서의 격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요, 형들이었어요. 빌하와 실바의 아들, 즉 단과 납달리, 갓과 아셀은요, 요셉이 눈에 가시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런 요셉의 철없음은 아버지 야곱의 비호 아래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동생이 형을 고자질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아버지가 그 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서 특별한 옷을 입혔더라. 다시 말해 그 요셉이 형들에게 혼날 기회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아빠가 너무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때 아버지는요, 요셉에게 임무를 하나 주는데요. 이 임무도 참 재밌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않으냐냐? 너를 그들에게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다. 동생을요, 이 요셉을 세겜으로 보낸 게 누굽니까? 아버지 야곱이었어요. 왜 보냈을까요? 물론 성경은 나오지 않지만 앞에 상황을 이어서 제가 생각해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 고자질하던 게 아빠가 계속해서 물어본 게 아닐까. 야, 니네 형 일 똑바로 하고 있어? 지금도 니네 형들이 세겜에서 일을 잘 하고 있나 가서 한번 확인해봐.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요? 왠지 형들을 감시하라고 보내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읽어보니까 형들이 요셉을 미워한 것은요, 아버지 야곱의 책임도 있는 것만 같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찾아 세겜으로 갑니다. 하지만 이 세겜에는요, 형들이 없었어요. 아마도 형들이 쉽게 돌아오지 않자 아버지께서 보낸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상황을 물어보니까요, 도단이라는 곳으로 갔다고 해요. 이 도단은요, 세겜으로부터 북쪽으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은 또 교통의 중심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권도 발달해 있겠죠. 그러니까 원래 그들이 머물러 있었던 헤브론 골짜기보다는요, 훨씬 도심지였고 볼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은 장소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쉽게 오가는 상인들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형들은요, 멀리 요셉이 보이자 요셉을 죽일 궁리를 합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이스마엘 족속, 그 혹 미디안 족속이라고도 부릅니다. 그 상인에게 동생을 팔아 넘깁니다. 이 이스마엘 족속과 미디안 족속은요, 모두가 세겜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 헤브론 골짜기가 있으면 그 위에 세겜이 있고요. 또 그 위에 보면요, 도단이 있습니다. 근데 이스마엘 족속이 살고 있는 곳, 어, 그리고 미디안 곳은요, 바로 밑에 쪽에 있어요. 그 밑을 지나가면 이제 애굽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그들에게 동생을 팔면 멀리 떠나 더 이상 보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때 요셉의 특별함의 상징인 채색옷이 형들에게 벗겨지게 됩니다. 채색옷을 입을 때는 귀공자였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인정받는 아들이었지만 그 옷이 벗겨지자 그는 이미 죽은 이와 다름없게 됩니다. 구덩이에 던져지고 팔리게 됩니다. 이 사진에서 보이는 경로가 바로 요셉이 팔려서 이제 넘어가게 된 경로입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조그마한 그림은요, 바로 헤브론 골짜기부터 시작해서 중간에 꺾어지는 곳이 세겜입니다. 그곳에서 형을 확인하라고 보냈는데 보이지 않자 이제 이십이 킬로미터 위로 올라가서 도단이라는 곳에서 형을 찾았고 그 자리에서 이제 팔려서 저 이집트에까지 팔리게 되는 그러한 그림들입니다. 이 그림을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이 그림이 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헤브론 골짜기에서 세겜으로, 도단으로, 그리고 노예에 팔려 이집트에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소는요, 갑작스럽게 바뀌게 되어서 이제 요셉의 청년기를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노예 시절의 옷은 창세기 삼십구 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이 절, 어, 네, 방송이 고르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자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요셉은요, 노예였지만 그의 성실함을 인정받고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됩니다. 하지만 그에게 매력을 느낀 주인 보디발의 아내는요, 요셉을 노골적으로 유혹하고 있어요. 하지만 요셉은 이를 거절하고 도망가게 되죠. 제가 서두에 옷은 곧 요셉 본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인은 이제 그 옷을 가지고 요셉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자기의 품에 요, 요셉의 옷이 있었으니 꼭 요셉이 있었던 것처럼 먼저 다른 하인들에게 거짓말을 하고 이어서 남편 보디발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마치 요셉의 옷을 가지고 요셉이 죽었다라고 믿었던 아버지 야곱과 같이 요셉의 옷을 두고 거짓말을 하는 아내의 말을 듣고 보디발은 요셉을 의심하게 되는 것이죠.
노예였어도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가정 총무까지 올랐으니까요. 물론 색동저고리는 아니었지만 이방인이 받을 수 있는 최상의 대우를 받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옷마저, 그 노예의 옷마저 벗겨지고 더욱 좌절적인 상황이 되는 것이에요. 바로 죄수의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가 끌려간 곳은요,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라고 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곳에서도 요셉은요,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특별한 사람 두 사람을 만나게 되죠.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각각 꿈을 해석해주고 그 해석에 맞는 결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은 지나게 됩니다. 이번에는 바로가 꿈을 꿨는데 해석이 되지 않아요. 너무나도 찜찜합니다. 그때 요셉이 꿈을 해석해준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소개시켜줍니다. 바로 이때 다시 한번 옷을 갈아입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다시 한번 옷을 갈아입어요. 이제 그는 더 이상 죄인의 신분이 아니라 왕의 앞에 서게 되는 신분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의 꿈은 파리한 일곱 마리의 암소가 풍성한 암소 일곱을 먹은 것이었어요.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해주고 그 요셉의 조언대로 애굽은요, 위기를 넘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요셉은요, 마지막으로 옷을 갈아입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이젠 요셉은 가장 좋은 옷을 입게 되는 것이에요. 세마포 옷은 제사장의 옷이기도 하지만 또한 그 권위의 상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아랍 지역에서는 세마포 옷, 흰색 옷은요, 가장 높은 권위에 있는 사람들이 입는 옷이기도 합니다. 이제 바로의 왕, 바로 왕의 다음가는 애굽의 통치자가 된 것이었어요. 이 옷들을 살펴보면요, 우리의 인생들과도 같습니다. 어느 때는요, 우리가 이와 같은 색동저고리, 채색 옷을 입은 것 같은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예와 같이 다 찢긴 옷을 혹은 죄수와 같은 오해의 옷을 입어서 우리의 신세가 처량해지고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어느 순간보다, 그 이전보다 더 존귀한 세마포 옷을 입게 됐던 그러한 순간들도 우리에게 있었죠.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순간순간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이와 같은 일들이 죄인의 옷을 입었을 때는 정말로 고통의 순간에 있다가 채색 옷을 입었을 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행복감 가운데에 우리가 빠져 있지 않습니까?
또한 이와 같은 일들이 오랜 시간 걸쳐서 나타나기도 하지만 매우 짧은 시간에 일어나기도 할 것이에요. 저도요, 이렇게 요셉과 같이 올 한 해 많은 옷들을 입고 벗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일례로 얼마 전에 저희 셋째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때만 생각해봐도 그랬습니다. 아이가 태어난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좋았어요. 색동저고리를 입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고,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내가 아프고 수술대에 오르니 굉장히 속상합니다. 뭘 어찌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내가 죄인인 것 같고 눈물로 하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새벽마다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또 아내를 보러 병원으로 가는 그런 발걸음이 계속됐었습니다. 회복되는 순간에도 걱정과 염려가 가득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이와 아내가 집에 돌아오니 또한 너무나도 기쁩니다. 우리의 삶이요, 이와 같이 짧게 혹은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볼 때 길게도 정말 다양한 옷들을 벗고 입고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때마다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리셨습니까? 그때마다 얼마나 염려하셨습니까? 한순간뿐일지 모르겠지만 그때의 행복 때문에 그 전에 있던 모든 어려움을 잊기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다시 한번 그런 요셉의 옷들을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스스로 그 옷을 입고 벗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채색 옷을 입혔고요. 그 옷을 형들이 벗겼어요. 또한 보디발의 아내가 그 옷을 벗겼고요. 또 바로의 신하들이 그 옷을 벗기고 바로가 다시 옷을 입혔습니다. 성경은요, 특별히 이와 같이 요셉의 일생을요, 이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종국의 요셉은 가장 존귀한 옷이었던 세마포 옷을 입게 됩니다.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 가운데 요셉의 눈물이 있었겠죠. 고달픔이 있었겠죠. 또 행복이 있었겠죠. 이 모든 것 가운데는 요셉의 노력과 성실함이 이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시고 마지막에 그를 웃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내가 다 해결하고 다 내 뜻대로 되었습니까? 지금의 기쁨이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까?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육 절 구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시고 갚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제가 목회자들이 오면 성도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있어요. 제가 신학교 갔을 때도 그랬는데 두 가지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 너희 아버지 목사님이냐? 그걸 다 물어보셔요. 두 번째는 왜 목, 신학과 왜 왔어? 왜 목회자의 길을 걷고, 걸으려고 해? 여러분들도 목사님마다 궁금한 게 저 목사님은 어떠한 사연이 있어서 이 길을 걸을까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뭐 나중에 뭐 이거에 대해서 전해드릴 때가 있겠지만 제가 이 길을 온 게 되는 것은 한마디로 하면 바로 이 말씀 때문에 그랬어요. 저는 목회자가 될 생각을 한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제가 그 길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오늘을 함께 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또 우리의 내일을 인도하실 분 역시도 하나님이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보너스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은요, 바로 나머지 이제 열한 명의 형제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이제 요셉의 계략에 빠져서 짐 속에 제사에 사용되는 잔을 숨겨놓고 형제들을 돌려보냅니다. 그러고 나서 너희들에게 불법함이 발견되면 다시 포로로 데리고 오겠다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 애굽으로 그들이 쫓겨, 어, 다시 끌려가게 됩니다. 근데 보면 어떻게 됩니까? 또 다시 옷이 나오죠. 그의 형제들이 그 옷을 어떻게 했습니까? 옷을 찢었어요. 그리고 성으로 돌아갔는데 그 성으로 돌아간 길이 어떤 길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길이에요. 우리 보았던 길이죠. 이 길이 어떤 길입니까? 형들이 요셉의 옷을 찢고 포로로 요셉의 애굽으로 갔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이 길을 누가 갑니까? 이제 그의 형들이 나중에 그들의 죄악들을 그대로 감당하게 된 것이에요. 요셉의 형들이 옷을 벗겨지고 찢었던, 찢겨서 걸었던 그 길을 지금 형들이 걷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이죠. 그런데 요셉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주시고 원수를 갚으셨다라며 그의 말씀을 끝내지 않습니다. 이제 옷에 대한 이야기가 마지막으로 등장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이젠 형제들에게 옷을 선물해주며 회복하게 됩니다. 용서합니다. 다시 하나가 됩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이에요. 이것이 간증이에요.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 받은 우리가 따라가야 할 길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에는 다양한 옷에 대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바라기는요, 그 옷이 이웃을 향한 사랑의 옷이고 섬김의 옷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를 기억하시고 또 나를 바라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나를 더 좋은 길로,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